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기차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강렬한 SUV 이천이십육 쉐보레 블레이저 이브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쉐보레가 가진 전통적인 디자인 감각과 미래지향적인 기술을 동시에 담아낸 작품으로 외관과 실내 모두에서 새로운 전기차의 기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블레이저 EV 외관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외관 디자인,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천이십육 쉐보레 블레이저 EV 외관은 단순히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프론트 디자인. 블레이저 EV 전면부는 전기차 특유의 밀폐형 그릴을 적용했지만 쉐보레의 아이덴티티를 잃지 않았습니다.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폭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하며 중앙에 위치한 쉐보레 보타이 엠블럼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또한 범퍼 하단부에는 공기역학적 디테일이 적용되어 고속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측면 디자인. 측면에서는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됩니다. 에스유브이 볼륨감 있는 차체와 매끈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십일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블레이저 EV 파워풀한 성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며 휠 아치 주변의 블랙 cladding은 오프로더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함을 더해줍니다. 후면 디자인. 후면부는 블레이저의 전통적인 디엔에이와 이브이만의 미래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룹니다. 두꺼운 엘이디 tail lamp가 좌우로 길게 이어지며 야간 주행 시 독창적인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또한 리어 스포일러와 skid plate가 더해져 다이내믹한 에스유브이 성격을 강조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블레이저 EV 인테리어는 첨단 기술과 감각적인 디자인이 융합된 공간입니다. 대시보드 ampersand 디스플레이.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십칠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십일 인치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두 개의 스크린은 매끄럽게 연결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운전자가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ampersand 공간. 블레이저 EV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열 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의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평평한 바닥 구조 덕분에 뒷좌석 탑승자도 더욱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 ampersand 디테일. 센터 콘솔은 고급스러운 블랙 하이 글로시와 알루미늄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터치 방식과 물리 버튼이 적절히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형 panoramic 선루프가 적용되어 실내를 더욱 개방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적재 공간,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블레이저 이브이는 앞쪽에 프렁크, 트렁크, 수납 공간이 제공되며 뒤쪽 트렁크도 넓은 적재 용량을 자랑합니다. 이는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된 에스유브이임을 보여줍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기술 ampersand 편의 사양. 블레이저 이브이 인테리어에는 첨단 기술이 가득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첨단 음성인식 시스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고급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탑재. 이 모든 것이 운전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작은 파란색 마름모 결론. 이천이십육 쉐보레 블레이저 이브이는 단순히 전기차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모델입니다. 외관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실내는 첨단과 안락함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현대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블레이저 이브이를 만나게 된다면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을 것임이 분명합니다.